안녕하세요. 솔로몽북스입니다. 삼월에 이제 첫 번째 영상이 되는데요. 어, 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월 소개해 드린 첫 번째 책은 네, 글항아리 출판사에서 나온 공부하는 뇌, 성장하는 마음이라는 책이고요. 이 대한소아, 소아청소년 정신의학회에서 나온 책입니다. 뒤에 보면 소개에 어떤 방법을 어떤 시기에 취하느냐가 앞날을 가를 관건이 된다. 보시면 이렇게 유명한 이제 소아과 교수들의 추천이 있고요. 이거는 글항아리 출판사에서 서평도서로 받은, 제공받은 책입니다. 다음 책은 마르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사 권이고요. 민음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두께는 이 정도 되고, 이 민음사 책은 안쪽에 표지를 벗기면 더 이쁘더라고요. 이 책은 이제 사월 달에 읽을 예정이고요. 어, 보통 일 권에서 삼 권까지는 한 삼백, 삼백여 페이지 정도 됐는데, 이 사 권은 보니까 오백 페이지가 넘어요. 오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분량이 좀 많아가지고 사월 달에는 조금, 어, 힘들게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달에 한, 한 권씩 지금 읽는 계획으로 하고 있어서. 허블 출판사에서 나온 그렉 이건의 내가 행복한 이유라는 책입니다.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 뒤에는 이 허블 출판사는 조금 에스에프 장르 쪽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 출판사고요. 이 그렉 이건이 테드 창, 우리가 유명한, 알고 있는 유명한 에스에프 작가 중에 요즘 현대 작가 중에서 테드 창 작가가 유명하잖아요. 테드 창 작가하고 거의 이제 비슷한 급의 에스에프 작가고요, 그렉 이건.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김초엽 그 에스에프 소설 쓰시는 그 김초엽 작가분이 뭐 많이 추천을 하고 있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거는 장편은 아니고요, 소설집이에요. 그래서 단편, 중단편 소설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작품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 작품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타임즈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단테 알리기에리의 단테의 신곡입니다. 이거는 합본, 그러니까 단테 신곡 작품 중에서 그 단테의 신곡이 세 권이잖아요. 네, 천국, 지옥, 연옥 이렇게 해갖고 세 개인데 요거는 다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단테의 신곡 전부 다 들어있고, 그리고 읽으면서 좀 지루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안에 이제 관련된 이제 명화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부분 부분마다 이렇게 그림을 집어넣어서 조금 더 신곡을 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써낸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글씨로 읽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림 보면서 또 읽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단테 신곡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 다음은 아이템비즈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입니다. 이거는 책이 절판이 됐는데요. 양장본이고 이건 색감이 좀 좋아서 사긴 했는데요. 어, 안에 영문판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영문판은 없네요. 그래서 그 대신에 안에 보면은 이렇게 그림이 있거든요. 그림이 있어서 어, 이 작, 요 책은 좀 청소년들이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은 책 같습니다. 이 수레바퀴 아래서가 헤르만 헤세의 작품 중에서 조금 그래도 쉬운 작품 쪽에 속하니까 어린 친구들도 무난하게 읽을 수 있는 작품이니까요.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 출판사가 어디야? 문학판, 문학판인가봐요. 네, 출판사가 문학판 출판사에서 나온 로베르트 발저의 세상의 끝이라는 책이고요. 두께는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카프카와 헤르만 헤세가 애독했던 작가 로베르트 발저 나와있고, 헤세는 발저의 독자가 일만 명 이상 되면 세상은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했고, 네, 이렇게 뒤에 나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산문집하고 단편 같은 거를 모아놓은 작품입니다. 로베르트 발저는 이제 독일어를 사용하는 독일어권 작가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스위스, 네, 나라 국적은 이제 스위스 국적의 스위스 작가. 안에는 예, 그림이, 그림하고 사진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그림하고 사진 같은 게 첨부가 되어 있어 가지고 그래도 읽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음산책 출판사에서 나온 김연수 작가의 청춘의 문장들이라는 책이고요. 이 책은 워낙에 또 유명한 책이고 오래된 책이고 한데, 요거는 십오 주년, 네, 십오 주년 re-edition 판이라고 해서 네, 나왔던 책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네, 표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정판으로 좀 나왔던 책입니다.
출간 십오 주년 특별판. 그래서 지금은 또 표지가 또 달라졌습니다. 근데 벌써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거면 벌써 한, 지금 한 사 년, 사 년 정도 흘렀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많이 읽혀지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문학 출판사에서 나온 할레드 호세이니의 연을 쫓는 아이라는 책입니다. 워낙에 또 이것도 예전에 스테디셀러였던 그런 유명한 책이고, 어, 영화도 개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영화는 봤거든요. 영화는 봤는데 책은 아직 못 봐가지고, 워낙 유명한 책인데 책을 아직 못 봐서 구매를 했고요. 예전에는 그 이렇게 사진 같은 그런 좀 촌스러운 그런 표지로 되어 있는데, 요번에 이제 작년인가 어, 개정, 개정이 돼가지고 표지가 새로 나왔습니다. 책은 두꺼운 편인데 안에 글씨가 그렇게 빽빽한 편은 아니라서 읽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두 책 남았는데, 두 책은 이제 똑같은 책인데 출판사가 다릅니다. 첫 번, 첫 번째는 요거는 문학동네 이제 세계문학 전집 시리즈로 나오는, 나온 페르난도 페소아 불안의 책이라는 책이고요. 오진영 번역가가 옮긴 책입니다. 그래서 이 페르난도 페소아는 이십 세기를 좀 대표하는, 유럽 문학을 좀 대표하는 작가이기도 하고, 포르투갈, 포르투갈을 대표하는 국민 작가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은 기존의 번역본들이 좀 있긴 한데, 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책은 포르투갈어로 번역을 이제 번역이 이제 원래 이제 포르투갈어로 나왔기 때문에 이 포르투갈어 원전을 완전하게 번역한 책이고요. 기존에는 뭐 영어판, 독일어판 이렇게 나와 있었으니까 그걸로 번역해서 나온 책들이고, 이거는 포르투갈어로 돼 있던 책을 번역한 책이고, 이거가 이제 페르난도 페소아가 생전에 냈던 작품은 아니고, 페르난도 페소아가 죽고 난 뒤에 페소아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런 그 유고가, 그 유고 더미가 있었나 봐요. 페소아의 유고 더미에서 막 이렇게 뒤지다가 찾아내서 한 사백여 편, 사백팔십여 편의 그런 짧은 원고들을 좀 모아가지고 엮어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아마 책마다 조금 그 편집하는 거나 그런 거에 따라서 책이 좀 달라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책은 어, 페르난두 페소아의 연구, 전문 연구가인 리처드 제니스라는 사람의 포르투갈 어, 편집본을 어, 번역해서 나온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글들이 되게 짧은, 짧은 글들이고 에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책은 똑같은 책인데요. 봄날의 책에서 나온 불안의 서라는 책입니다. 아까는 이제 불안의 책이잖아요. 이거는 불안의 서라고 하고 번역가가 배수아 번역가입니다. 배수아 번역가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어, 구매를 했고요. 어, 이거는 이제 배수아 작가가 영어판하고 독일어판을 참고로 해서 번역한 작품이라고 해요. 두 개를 좀 비교하면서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는 조금 두껍긴 하네요. 오늘은 오늘은 이 정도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